원그래프에서 항목의 양 구하기 그랬어요. 희정이네 반 학생들이 등교할 때 이용하는 교통수단을 조사해 나타낸 원그래프입니다. 전체 학생 수가 사십 명일 때 자전거를 타고 등교하는 학생은 몇 명입니까? 그랬어요. 예, 보니까 백분율은 전체가 백일 때죠. 그래서 어, 걷는 사람이 육십, 그 다음에 버스 십, 기타가 오니까 어, 나머지, 이걸 뺀 나머지가 자전거를 타고 가는 학생들이에요. 칠십오 퍼센트 뺀 백 빼기 칠십오 하면은 이십오 퍼센트가, 전체 이십오 퍼센트는 자전거를 타고 등교를 합니다. 그러면 백 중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그게 전체 학생 수가 사십 명이래요. 그럼 전체 사십 명 중에서는 이거 지금 사분의 일이니까 이렇게, 이렇게 나, 나눠주게 되면 십, 열 명이 자전거를 타고 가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사 다시 일 번 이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어떤 매체를 가장 많이 이용하는지 조사해 나타낸 원그래프입니다. 티비 이용자가 신문 이용자의 네 배래요. 신문을 가장 많이 이용하는 사람은 몇 명입니까? 그랬어요. 그러면 신문이 몇 명이냐 구하는 거죠. 그러면, 어, 티비 이용자가 지금 모르는 게 신문이랑 티비랑 둘 다 퍼센티지를 모르는데 지금 인터넷하고 기타를 합해서 오십 퍼센트예요. 오 퍼센트, 사십오 퍼센트. 그러면 신문하고 티비하고 합해서 나머지 오십 퍼센트인데 그 중에서 신문보다 티비가, 어, 네 배라고 했으니까 티비가 사십 퍼센트, 나머지 오십 퍼센트 중에서 티비가 사십 퍼센트, 그다음에 신문이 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죠. 이렇게 하면 티비가 네 배가 되니까요. 그러면 음, 신문을 이용한 사람, 신문을 가장 많이 이용한 사람 전체의 십 퍼센트예요. 근데 전체가 이천오백 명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이천오백 명의 십 퍼센트, 백분의 십이니까 요거는 영 하나 떼면 이백오십 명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사 다시 이 번 육십 명을 대상으로 즐겨보는 티비 프로그램 조사에 나타낸 원그래프입니다. 예능 프로그램을 즐겨보는 학생이 음악 프로그램을 즐겨보는 학생의 삼분의 일이래요. 그러면 음악 프로그램 보는 학생이, 어, 더 세 배 많은 거죠. 예능은 여기가 사십오 퍼센트니까 이거의 삼분의 일, 십오 퍼센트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만화 프로그램을 즐겨보는 학생은 몇 명입니까? 그럼 전체가 백이어야 되는데 사십오, 십오에서 어, 이게, 어, 사십오에다가 십오 더해주면은 육십인가요? 육십, 칠십이니까 만화가 삼십 퍼센트가 됐네요. 만화는 좋아하는 사람이 삼십 퍼센트이다. 전체가 육십 명이라고 했으니까 육십 명 중에서 삼십 퍼센트는 몇 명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. 공 하나씩 공 하나씩 지워주면 삼, 육, 십팔, 열여덟 명이 됩니다.